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대림 제이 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모든 것의 창조주이신 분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그분의 현존을 기꺼이 받아들입시다. 주님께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이 삶의 풍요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한 은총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재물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당신을 사랑하고 따를 수 있도록 저의 마음과 정신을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모든 것에는 때와 장소가 있다는 말과 같이 주님, 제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당신의 부르심을 알아차리기를 언제까지나 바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였다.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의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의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 강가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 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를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회개하라는 세례자 요한의 외침은 듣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요한의 외침을 하느님의 자비가 필요한 죄인이 바로 우리의 진실한 상태라고 알아듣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 엄연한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대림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복음을 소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함께 협력하고 있고 우리 인생에서 하느님 나라로 가는 길을 닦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 나라를 크게 기다리고 있고 희망에 차 있습니다. 이것이 적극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 당신께서 우리를 들쳐업고 가셨던 때가 있음을 인식하게 됩니다. 아무도 없을 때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버텨주신 덕분에 우리가 어두운 시기를 빠져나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